이건 곰이야? 얘들아, 콜라 마실래? 세상의 모든 것이 콜라였으면 좋겠어, 그치? 오, 기분 나빠. 오, 곰이 꿀을 잊었나봐. 내가 조금 먹어도 괜찮겠지? 찍어서. 곰이 나에게 맛있는 꿀을 숨겼어. 좋은 생각이 있어. 코카콜라 꿀을 만들면 어떨까? 콜라에 꿀을 좀 추가하는 거야. 정말 굉장할 것 같아. 됐어. 불필요한 건 제거하고 병을 닫고 세게 흔드는 거야. 그리고 앞에 냉장고가 보이네. 굳을 때까지 병을 넣어두자. 콜라가 꿀이 되는 순간이야. 먹어볼까? 오, 이미 완성인걸? 됐지? 너무 멋져. 맛있었으면 좋겠다. 와우, 엠마. 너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코카콜라야? 왜 안 나오지? 장난해? 눌러야 하는구나.
Really?
독특한데? 먹어볼까? 맛이 콜라 넣은 꿀이야. 브리트니 굉장한데? 회전하자. 오, 꿀인 것 같아. 아이스크림이 모두 해결해줄 거야. 맛있는걸? 오, 끝난 거야 벌써? 아이스크림이 없을까? 언제나처럼 매우 빨리 끝나버렸어. 나에겐 또 좋은 생각이 있지. 나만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는 거야. 나에게는 얼음 스프레이가 필요해. 오, 너무 빨리 어는걸? 나에게 참 딱이야. 어떤 표면이든 얼린 다음 나만의 독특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난 무조건 코카콜라야. 우유와 달콤한 콜라를 따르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섞는 거야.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얻기 위해선 이렇게 말아주는 거야. 콜라 맛이 나겠지? 난 훌륭해. 모두 준비 끝. 엠마를 데려오자. 오, 에이. 내가 탑을 파괴해버렸네. 나중을 위해 남겨둬. 최고야, 브리트니. 젤리와 콜라의 조합은 말 그대로 최고야. 에? 벌써 끝난 거야? 이럴 수가. 누군가 파티를 연 것 같아. 왜 날 초대하지 않았지? 빌려줄래? 아무도 모를 거야.
나에게 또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아이스크림도 만들었으니 젤리도 만들 수 있을 거야. 쉬워. 모든 재료를 넣고 섞는 거야. 그리고 이제 조심히 코카콜라를 틀에 부어. 곰 하나, 곰 둘, 곰 셋. 와우, 모두 채웠어. 확인해보자.
Bingo!
너희는 최고야. 곰돌아, 너니? 이제 콜라 젤리는 끝없이 공급할 수 있어. 엠마에게 보여주자. 정말 맛있는걸? 여기 뭐지? 콜라, 설탕, 카카오, 그리고 밀가루야? 그리고 비어있네. 오, 좋은 생각이 났어. 지금 모든 재료를 섞어보는 거야. 물론 콜라까지. 믹스해야 해. 아마 맛있는 콜라 팬케이크 만들어질 거야. 이런, 뭔가 떠오르고 있어. 좋아, 준비됐어. 맛있는 냄새가 나. 엠마에게 가져다 주자. 그녀를 놀라게 할 거야. 브리트니, 너 무언가 만들었어? 오, 얼른 볼래. 이리 줘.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역시 넌 최고야. 프로스케이터보더가 경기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했는데요. 어라? 솜사탕 기계가 여기 있네? 그럼 솜사탕도 있겠네. 너무 맛있어. 무슨 생각일까? 콜라는 당연해. 면기계에 달콤한 콜라를 넣어서 시동을 걸어. 오, 무언가 완성됐는데? 이것 좀 봐. 이렇게 감아서 난 아주 많이 달았으면 좋겠어. 자, 완성이야. 엠마, 나에게 선물이 있어. 엄마야, 무슨 동물이야? 고양이구나. 한번 먹어볼게. 엄청난데? 대단해.
나 할머니가 무언가 말씀하시는 것 같아. 뭐? 팬케이크네. 콜라가 좀 부족한 것 같아. 할머니가 프라이팬을 빌려도 상관없겠지? 오, 끓기 시작했어. 비밀 재료를 넣어주자. 됐어? 콜라 팬케이크야. 할머니 팬케이크는 아니지만 아주 맛있을 거야. 랄랄랄라. 좋아. 장난감아 도와줘. 오, 이게 또 뭐지? 젤리 콜라 팬케이크? 재밌어 보여. 휴, 너무 끔찍한걸? 브리트니, 이번엔 좀 별로야. 크리스탈 카라멜? 멋져 보여. 이건 자세히 봐야 해. 내 현미경이 어딨지? 자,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어디서 온 거지? 하지만 왜 나에게 온 거야? 정말? 오늘 콜라 크리스탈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이제 준비됐어. 이거를 다시 넣자. 유리에 붓는 것만 남았네. 빨대와 설탕, 머리핀을 가지고 크리스탈이 자라는 동안 잠시 놔두는 거야. 와우, 크리스탈이 이미 자라기 시작했어. 아마 매우 맛있을 거야. 여기 모두 완성이 되었네. 어서 엠마에게 가져가자. 안녕, 모두 안녕. 어라? 이게 뭐야?
What?
이게 뭐지? 먹어보자. 맛있는걸? 10점 만점에 10점이야. 콜라 한 병을 마시는 건 아무 문제 없지. 또는 한 병보다 조금 더 많이. 좋았어. 고무 장갑이 필요해. 모든 병을 한 더미에 놓고 테이프로 붙이는 거야. 그럼 환상적인 것을 보게 될 거야. 여기저기에 모두 고정시키자. 약간의 접착제를 가지고 구름처럼 솜을 붙이는 거야. 이미 예상했지? 빈 콜라병은 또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함께 부드럽고 예쁜 오토만을 만드는 거야. 분명 엠마가 좋아할 거야. 이제 페디큐어를 할 시간이야. 오! 예상도 못했는데. 브리트니 나에게 주는 거야? 최고의 항상. 정말 끝내줘. 숙제하기도 딱 좋아. 오, 주문서야. 너? 마술보다 멋진 것 같아. 수지 굉장하지?
지금 해보자.
Hey! No. Hey!
잠시만.
What's the matter with you? <laughs> Nice.
여기 콜라를 부어.
Okay.
응? Yes! 성공하면 좋겠어.
All right,
자, 독특한 게 좋아, 나도. 브라보. 슈지, 우리가 해냈어. 의사의 시간은 매우 길어. 하지만 life hack을 볼 수 있어서 좋아. 예, 이거 완전 괜찮은걸? 우리가 해냈어. 아주 좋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틱톡을 보고 이걸 life hack을 따라하는 거예요. 뭔지 알 것 같아. 자, 이리 오세요. 어디 갔지? 슈지, 내가 찾은 걸 좀 봐. 짜잔, 이건 폭탄이야. 의심스러워. 하지만 확인해볼게.
All right,
걱정하지 마. 모든 게 나한테 있다고. 알겠어. 일단 콜라 좀 마시고.
What?
잠깐, 이건 경험을 위한 거야. 유리잔에 붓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거 맞지?
Oh, yeah.
맞아. 대단한데? 너 이런 거 아직 못 봤지? 빨리 줘봐. 알겠어. 훌륭해. 일단 석탄을 분쇄해야 해. 오, 너무 재밌잖아.
Oh my God.
누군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끝낼게. 콜라는 투명해져야 해. 내가 말했지 안 된다고?
Okay.
아니야, 너무 빨라. 타이머를 4일로 설정해 놓을게. 그동안 흥미로운 일을 많이 할 수 있어.
What?
뭐지? 뭐, 이제 된 거야? 오, 작동하는걸? 맞아, 이제 된 것 같아. 오, 완전 멋져. 너무 귀여운걸?
Okay. Nice.
이것은 필요해. 오, 굉장해. 열린 병에 물을 거꾸로 붓고 있어. 슈지, 이거 좀 봐. Life hack이야. 이쑤시개도 꽂아도 돼. 뒤집으면 쏟아지지 않아. 정말 굉장하지? 수상한 life hack이야.
Okay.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자. 자, 뭐부터 시작하지?
All right.
콜라는 당연하지. 너무 맛있어. 너 모든 병을 다 마실 생각이야? 쉽지.
오, 잠시만. 제발. 냄새.
What's the matter with
끔찍해. Oops. 먼저 병을 캔버스로 덮고 탄성 밴드로 고정시키자. 좋아, 이제 물을 부을 수 있어. 너무 신나.
Yes.
슈지, 여기 카나페는 어때? 너무 좋아. 아주 맛있겠다. 여기 이쑤시개도 있어. 물이 쏟아지지 않고 있어. 만세, 우리가 해냈어. 이런 건 예상하지도 못했어. 하이파이브. 오, 이런 것도 멋진걸? 믿을 수 없어. 제발 넘어가지 마. 자, 제발. 슈지! 아, 너? 너 때문에 무너졌잖아. 미안해. 원했던 건 아닌데. 이 life hack은 마음에 들 거야. 동전이 마법처럼 회전해. 나 진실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우리에겐 자석이 있지. 좋은 걸 확인해볼까?
Yes!
이 life hack을 위해 5병의 콜라가 필요해. 오, 좋아. 그리고 초콜릿도 말이야. 서두르지 마. 자, 자석은 어때?
Okay.
기다려봐. 어디 갔지? 어라? 이게 다야.
Oh my.
뭐, 괜찮아. 고마워. 여기 자석 있어. 그리고 두 번째. 우와! 이게 되잖아? 숨을 쉬지 마. 어라, 왜 안 되지? 만약 붙인다면? 오, 안 돼. 이건 안 되는 것 같아. 쉽지 않네. 그러게. 콜라에 표백제를 섞으면 어둠 속에서 빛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오, 이런 life hack이구나. 오, 이건 필요한 거야.
Oh.
한번 해볼까? 랄랄랄라. 어우, 무슨 일이야? 이거 좀 봐. 너 괜찮아? 진짜가 아닌 것 같은데? 확인해보자.
Let's go!
콜라가 어디 갔지?
Oh.
여기 너무 좋아. 잠깐.
What's the matter with
우리에게 필요한 거잖아. 알겠어. 먼저 흔들어줘. 오, 멋진걸? 고마워. 작동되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부어서. 그래, 지금 알아보자.
오! 색깔이 변했어. 빛나고 있는걸? 엄청나. 믿기지 않아. 콜라 슬라임을 만들려면 콜라에 알긴산, 나트륨을 넣고 흔든 다음 찬물에 넣어줘요. 짜잔! 이렇게 해주면 된답니다. 슈지, 이거 좀 봐. 콜라 슬라임을 원하지 않니? 또 페이크야? 이건 옳지 않아.
Hey.
이걸 너에게 보여줘야겠어. 여기 alginate야. 자, 이거 좀 봐. 잊을 뻔했지 뭐니?
Stop.
잊을 뻔했어, 맞아. 나에게 특별한 장비가 있어. 이제 우리 완전 멋져 보이잖아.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 alginate도 있지.
Oh, yes?
자, 조금 넣어서. 자, 슈지. 응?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 이제 섞는 일만 남았어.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걸 다시 넣고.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무 궁금해. 그리고 여기다 뿌리는 거야. 오, 굉장한걸? 역시 기적이야. 우린 비즈를 만들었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 아주 멋져. 잠시만, 슬라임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 숟가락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건 우리 실험을 도와줄 거야. 이거 좀 봐. 너가 옳았어. 이건 가능하구나. 너무 굉장한걸? 한번 먹어보자. 굉장해. 맛도 끝내줘. 자, 이제 뭐지? 우리 너무 많은 걸 마셔버렸어. 병을 내려. 뭐 좋아.
Okay.
우린 뚜껑이 필요해. 아, 널 이해했어. 랄랄라. 아니, 그거 아니야.
Oh my.
무언가 더 좋은 걸 생각해야 해. 베이킹 페이퍼에 뚜껑을 덮고 다리미를 가져와.
Hey.
잠시만, 내가 가져올게. 할머니가 지금 옷을 다리고 계셔.
Yes! 내가 가져가도 신경 쓰시지 않겠지? 오, 좋아. 아주 뜨거워. 마치 거울 같잖아? 슈지, 나 여기 있어. 아, 맞다. 여기. 고마워. 이제 커버가 멋진 스탠드로 변신할 거야. 오, 최고야. 이거 좀 봐. 플라스틱이 되었어. 슈지, 고마워. 고마워, 저스틴. 하이파이브. 우린 해냈어. 어라, 신선한 검은 계란의 일부가 있어. 난 필요해. 너무 귀엽잖아. 이니드, 그것을 고칠 수 없어. 검은 달걀이 필요해. 싱, 도와줘. 고마워.
Uh-huh.
더러워지지 않고 계란을 깨트릴 수 있는 훌륭한 도구야. 완벽해. 그릇에 모든 것을 붓고 계란 몇 개를 넣고 밀가루를 넣어. 충분해. 내 영혼처럼 검은색 석탄을 추가해 줄 거야. 우리는 절구로 그것을 부수고 테스트를 위해 보낼 거야. 자, 놀라운 검은 반죽을 얻을 거야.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해. 반죽하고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아주 완벽한 반죽이야. 우리는 필름으로 덮고 그것이 일어나는 시간을
Okay.
맞추는 거야. 이니드, 그만 놀고 요리 시작하자. 알겠어, 알겠어. 테이블 아래에는 나만의 달콤한 세상이 있지. 이 작은 마시멜로우, 초콜릿, 젤리 바구니가 꼭 필요해. 마시멜로우 바구니도 잊지 말아야지. 그리고 스키틀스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지. 웬즈데이, 내 다채로운 재료를 확인해봐. 뭐? 너 모두 책상 밑에서 발견했어? 나에게도 있을까? 비어있군.
Okay.
이상한데? 이니드, 뭘 할 거야? 나 아직 생각이 없어. 너무 커. 어서 꺼. 만세. 내 반죽이 완성되었어. 이제 분해해볼까? 이런, 웬즈데이, 너 싱을 뭉개버렸어. 웬즈데이? 아마 매우 아플 거야. 숨을 쉬면서 뭐라고 중얼거리고 있니? 반죽을 거의 펴냈으니 직접 요리를 시작해야지. 싱, 반죽에 깔렸어? 이럴 수가. 미안해, 싱. 또 방해해버렸네. 불길한 피자의 측면을 시작하기 전에 팔을 뻗어야 해. 아주 좋아. 넌 어때? 아하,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Okay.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젤리를 모두 녹여보자. 그것은 달콤한 피자의 훌륭한 기반이 될 거야.
틀에 붓고 마시멜로 면을 만드는 거야. 자, 이렇게. 기초가 준비되었어. 계속 진행할까? 다음엔 초콜릿이 필요해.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 헤이, 안녕. 내가 초코바를 줄 테니 넌 Pop It을 줘. 하나, 둘, 셋. 아주 훌륭해. 고마워. 만세, 나에게 Pop It이 있어. 아주 완벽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끓는 주전자에 레인보우 초콜릿을 녹일게. 아주 빠르고 쉽지. 준비됐어. 초콜릿이 완전히 녹으면 끝부분을 잘라내고 원하는 색상의 Pop It 초콜릿을 한 장씩 부어주는 거야. 아주 완벽해. 맛있는 초콜릿이 될 거야. 그리고 우리는 기다려.
Hey, what?
나의 머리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내 피자 토핑은 소시지, 베이컨, 토마토 페이스트야. 내 우울한 스타일로 모든 것을 꾸밀 거라고.
Okay.
일반 소시지가 너무 좋아 보여. 이것이 실제로 적의 잘린 손가락이라는 건 아무도 모를 거야. 비슷하지? 이니드, 어때? 엄마야? 왜 이렇게 징그러워? 어우, 너무 시끄러워. 초콜릿이 얼었으니 이제 Pop It에서 초콜릿 rainbow strip을 얻을 수 있어. 이제 우리는 피자를 수집하자. 먼저 내 블랙 피자 전체에 피 묻은 토마토 페이스트를 바르는 것부터 시작하겠어. 내가 그 끔찍한 항아리를 열게 될 거야. 이니드, 고마워. 벌써부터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Nice.
자, 피자 위에 파스타를 부어서 펴 발라줘. 이제 피자에 고기를 추가하고 싶어. 신선한 먹거리, 머리 모양을 만들어 볼게. 비슷하지? 아하, 이 얼굴이 내 피자와 아주 잘 어울려. 얼굴 피부만 남았네. 신선한 베이컨이 도움이 될 거야. 조금 무섭네. 우린 소시지와 약간의 불꽃으로 모든 것을 장식할 거야. 그리고 리얼함을 위해 거미 눈을 삽입해.
Hey!
이빨도 날카로워야겠지? 이닛 무서워. 좋아, 내가 원했던 거야. 끔찍해, 웬스데이. 어떻게 먹을 수 있어? 뭐 괜찮아. 피자는 매우 먹기가 좋을 거야. 내 무지개 피자로 돌아와. Pop It에 초콜릿 스트립이 개시되었어. 이제 한 부분은 스키틀즈로 채우고 미니 마시멜로우로 다음을 채워. 아주 밝고 완벽해. 우린 최고야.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아하, 친구에게 전화를 해보자. 좋아, 파티를 시작해. 친구들은 피자를 먹고 기뻐할 거야. 얘들아, 피자는 어때 보여? 좋아 보이지? 곧 시도해보자. 누구의 피자가 더 맛있을까? 웬스데이 아니면 이니드? 이제 맛보는 거야. 댓글에 적어줘. 맛있어. 오, 완전 최고야. 이 맛이지. 정말 최고야. 우리 바꿔 먹을까? 만세.
Okay. Cool!
한번 먹어볼게. 웬스데이, 너의 피자는 최고야. 매우 맛있고 또 이상해 보여. 우리도 바꿔 먹을까? 이니드, 네 피자는 눈이 아프지만 맛있어. 멈추기가 힘들 정도야.
Hey!
그렇다면 우리 함께 춤을 춰볼까? 날 따라해. 언제나처럼 망했군. 다음에는 집에서 연습해보자. 너무 즐거웠어. 좀 더 자주 모이자. 이 친구들, 밤에 뭘 찾으려고 했니? 부엌은 엄청난 악몽이 되었구나. 파티를 시작했지만 날 초대하지 않았어. 어서 나가자. 모든 것이 빛나도록 잘 씻어야 할 거야. 이제 아주 완벽해졌어.